유명 베이커리 런던 베이글 뮤지엄에서 20대 직원이 주 80시간 가까운 과로에 시달리다 숨졌다는 의혹이 제기되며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런베뮤 인천점 주임으로 근무하던 A씨는 지난 7월 16일 새벽 회사 숙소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사망했습니다. 문제는 해당 직원이 주당 58시간에서 80시간에 달하는 과로에 시달렸다는 건데요. 사건이 알려지자 SNS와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영국 감성이라더니 진짜 산업혁명 수준으로 굴린 거냐라며 분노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빵 하나에 줄 서서 먹던 나도 부끄럽다. 그 빵이 누군가의 청춘이었다니라고 남겼습니다. 특히 제빵업계 종사자라고 밝힌 네티즌은 원래 이 업계는 다 그래라는 말은 변명이 아니다. 생명의 기생에서 버는 돈은 당신 돈이 아니다고 꼬집었는데요. 또 주 80시간 노동의 현실에 공감하는 직장인들의 경험담이 이어졌습니다. 한 네티즌은 나도 12시간씩 일하고 10분도 못 쉬었다. 다리가 붓고 진통제 4알씩 먹으며 버텼다고 회상했고, 또 다른 이는 주 80시간 일했을 때 심장이 아팠다. 전철 타다 다리가 풀려 쓰러진 적도 있다고 적었습니다. 이들은 이 정도 노동 강도면 누구라도 죽을 수 있다. 몸을 혹사시키면서까지 사람을 태워서 빵을 굽는 현실이라며 안타까움을 드러냈는데요. 비판 여론은 곧 불매운동으로 번졌습니다. 런베뮤의 감성은 누군가의 희생 위에 세워진 것. 이런 곳에선 빵 한 조각도 못 사겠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런던 베이글 뮤지엄은 공식 인스타그램 댓글 기능을 비활성화한 상태입니다.